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겨울철 아우터 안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와 또 바지, 집업 가디건을 첫 번째 코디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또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올려놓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참고도 하시고 구경하세요. 밴드로 꼭 들어와 주세요. 첫 번째 제가 지금 입은 티셔츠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약간 카라는 워머를 딱 이렇게 입은 듯한 그런 카라인데요. 이 카라가 배색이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이 목선과 그 다음 소매 밑단, 그 다음 티셔츠 하의에도 이렇게 블루 색상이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는데 이 블루 색상이 딱 입었을 때 피부가 하얗신 언니나 또 피부가 또 까마신 언니들도 다양하게 어떤 사람이 입어도 정말 이 색감이 주는 이 배색이 너무나도 고급지고 예쁘게 잘 나와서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매장에서도 지금 우리 오시는 언니들 입으시면 거의 다 구매해 가시는 그런 티셔츠예요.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너무 따뜻해서 일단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목선은 이렇게 만두카라처럼 워머를 딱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고, 추울 때는 이렇게 목을 감싸도 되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내려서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소매 밑단, 그 다음에 속 안감을 보시면 이렇게 또 속 안감도 정말 저렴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고급지고 정말 고급진 그런 소재로 만들어진 옷인데, 이렇게 블루로 또 속 안감까지도 정말 신경 써서 만든 그런 티셔츠입니다. 두께감이 두껍다 해서 막 무겁거나 둔탁스러운 게 아니라 정말 두께감은 있는데 입었을 때 이 안에 보시면 이 속에 안감도 정말 피부로 닿았을 때 너무나도 뽀송뽀송하고 너무나도 부들부들해서 너무 촉감이 좋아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티셔츠예요. 길이감도 보시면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짧게 입으려면 이렇게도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쭉 내려서 입으셔도 되고, 길이감이 너무나도 딱 그냥 아우터에 어떤 아우터에 걸치기에 딱 좋은 그런 길이감이거든요. 이렇게 올려서 입으셔도 되고 내려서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 이 하단의 배색들이 너무나도 고급지고 세련되게 정말 잘 나온 옷이라서 이렇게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는 55, 66 언니들이 입으시면 정말 딱 예쁜 그런 핏감이 나오고요. 또 라지 사이즈는 77 언니까지, 77 언니, 좀 통통 하신 우리 77 언니, 또 마른 88 사이즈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저는 지금 프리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작게 나오지 않고 딱 붙게 우리 언니들 배 부담스러운 그런 사이즈가 아니라 정말 누구나가 입었을 때 정말 편안하게 또 이렇게 옷이 나와서 너무 예쁘게 배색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두께감도 굉장히 도톰하면서 가볍고 따뜻한, 얘 하나만 입으면은 정말 겨울에는 정말 끄떡없이 겨울철 한파추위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그 다음 이 티셔츠는 지금 블루의 배색이 되어 있고요. 똑같은 사이즈, 또 디자인도 거의 흡사하지만 얘는 지금 요렇게 목선은 V라인으로 해가지고 후드로 이렇게 또 만들어진 또 티셔츠예요. 원단하고 좀 사이즈는 거의 똑같은데 디자인 살짝 틀려요. 꼭 감안해서 보세요. 얘는 배색이 이렇게 연두빛이 살짝 도는 아이색 바탕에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목선과 후드를 이렇게 배색을 또 이렇게 예쁘게 주었답니다. 이렇게 입었을 때 이렇게, 이거는 전체적으로 후드와 이 목선의 배색을 좀 보여드렸으면 너무 예쁘다 생각하실 텐데, 그거 제가 다 영상에서 바로 입고 벗고가 힘들어서 좀 감안해서 보세요. 아니면 제가 입은 모습을 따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장감도 다 똑같아요. 사이즈도 마찬가지고 이 아이도 지금 프리 사이즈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라지 사이즈가 또 나와요. 그러니까 작은 언니부터 큰 언니들까지 누구나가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라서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속 안감도 보시면 이렇게 원단도 굉장히 면소재이면서 부들부들해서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게 지금 연두빛 후드 배색이고요. 이 아이는 블루색 요렇게 만두 카라로 되어 있는 배색 티셔츠예요. 사이즈, 원단 똑같습니다. 디자인이 살짝 틀릴 뿐이에요.
그 다음 제가 이 티셔츠에 또 바로 아우터 입었을 때도 예쁘지만 또 집업 가디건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이 아이도 약간 카멜빛이 도는 색상인데요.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원단도 지금 티셔츠와 동일한 원단 소재인데 정말 정말 부드러워서 이 촉감을 진짜 직접 만져봤으면 언니들이 정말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을까 정말 감탄할 수 있는 정말 그 정도로 부들부들한 소재이고요. 요렇게 기모 원단으로 도톰하게 되어 있어서 정말 이 안에까지도 정말 이렇게 다 전체가 다 이렇게. 그런데 굉장히 가볍고 따뜻하고, 요거도 이렇게 후드가 아니고 약간 카라가 요 아이처럼 살짝 만두 카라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둔탁스럽지 않고. 그 다음 요런 집업 가디건 요런 자켓은 언니들이 기본 하나씩은 다 소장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기존의 거보다는 굉장히 두께감도 있는데 가벼우면서도 따뜻하고 또 굉장히 세련되게 나와서 제가 한번 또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뒤에는 딱 이렇게 기본형으로 이렇게 제가 한번 걸쳐 보겠습니다. 정말 이거는 두 개 같이 겹쳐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벼워서 정말 둔탁스럽지가 않아서 정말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 부분도 이렇게 배색을 조금 이 아이랑 세트로 입으시려 하는 언니들은 또 이렇게 블루 배색들을 조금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살짝 살짝 빼서 입으면 더 되게 멋스럽고 고급스러울 것 같아요. 집업을 그냥 오픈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자크를 한번 잠가 볼게요.
요렇게 소매 밑단 블루 색상이 살짝 살짝 보이게끔, 그 다음 하단도 마찬가지 요렇게 블루가 또 보일 수 있도록 배색이 그런 뭔가 세트로 입은 듯한 느낌이 들면서 아주 고급지고 세련된 그런 느낌이 나서 그리고 절대 너무 신축성도 좋고 가볍고 정말 막 무거운 감이 전혀 없어서 정말 이 아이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배색을 또 더 내려도 되지만 살짝 이렇게 티셔츠랑 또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정말 요렇게 입고 나가면 정말 한파 추위에도 절대 추위 걱정 안 하셔도 너무너무 따뜻하고 이 외에 아우터만 딱 걸치면 정말 뭐랄까 어떤 한파 추위에도 정말, 물론 한파 추위에는 뭘 입어도 춥기는 해요. 그런데 정말 따뜻한 걸 제가 정말 언니들한테 이 아이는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는 거 강조하겠습니다. 요렇게. 신축성도 너무 편하고 좋아요. 이거는 집업 가디건, 점퍼 느낌 나는 이 가디건은 사이즈는 55부터 77 언니까지 충분히 누구나가 입을 수 있는 사이즈라서 다양하게 코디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세트 느낌이 나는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표현해서 입으셔도 되고, 각자 따로 다른 옷으로 또 집에 있는 옷을 활용해서 레이어드 하셔도 정말 손색 없이 편안하면서 정말 데일리 룩으로는 정말 멋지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이에요. 마찬가지 이 집업티에 아까 두 번째 소개시켜준 그 연두빛 나는 후드 배색에도 너무나도 예쁘니까 제가 한번 요렇게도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요렇게 입으셔도, 요렇게 코디해서 입으셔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후드를 살짝 빼고 안에 이렇게 넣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입은 바지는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시켜 주었는데요. 지금 매장에서 저희 판매가 너무 잘 되는, 진짜 입으시면 거의 이것 또한 구매 가시는 정말 바지가 너무나 예뻐서 또 반응도 너무 좋아서 제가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와이드 통이고요. 절대 부하지 않으면서도 정말 멋지게 떨어지는 와이드 핏의 통이에요. 이렇게 후크로 되어 있고 이렇게 하트 모양의 또 로고 장식이 되어 있고요. 다리도 굉장히 길어 보이면서 핏이 통이 너무 넓지 않고 좁지 않아서 정말 딱 예쁘게 떨어지는 와이드 핏통이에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면 소재인 아이 색상이 있고요. 그 다음 청으로 블루, 아니다. 약간 블랙 흑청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청 소재도 나와요. 그 다음 이 아이는 이렇게 기모 원단이 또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청 소재로 나온 핏은 두 개 정말 똑같습니다. 핏은 다 똑같은데 원단만 살짝 틀릴 뿐이에요. 감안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고 장식 들어가 있고요. 뒤에 이렇게 정말 이 바지는 정말 따뜻하면서도 키 작은 언니들 또 키 큰 언니들 누구나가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뻐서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코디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코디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후드 꽈배기 니트 티셔츠인데요. 요렇게 꽈배기 니트 티셔츠들은 언니들도 또 많이들 입으시고 또 하나씩은 소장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 꽈배기 니트티는 굉장히 굵은 그런 꽈배기가 아니고 좀 잔잔하게 아주 쫀쫀하게 그렇게 꽈배기가 되어 있어서 절대 부한 느낌이 없고, 왜 굵은 그런 꽈배기들은 조금 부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입은 이 후드 꽈배기 티셔츠는 저는 지금 카키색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카키 색상과 베이지, 그 다음 블랙 색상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보시면 이렇게 후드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스트링이 길게 잡혀져 있어서 이렇게 끈으로 묶으셔도 목선이 굉장히 예쁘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로 이렇게 곰돌이 모양의 자수로 아주 고급지게 이렇게 또 포인트 장식을 하나 또 이렇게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꽈배기 니트 티셔츠인데요. 굉장히 신축성도 좋으면서 그냥 무난하게 그러면서도 세련되게 입을 수 있고 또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길이감은 보시면 제가 길이감은 힙선에서 힙선 어느 정도 반 정도 덮이기 때문에 짧은 기장도 아니고 그렇다고 긴 기장도 아니에요. 제가 한번 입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장.
힙을 반 정도는 덮이기 때문에 아우터에 입었을 때 기장감은 전혀 부담 없이 누구나가 입었을 때 정말 예쁜 기장감 같아요. 사이즈도 55부터 77 언니까지 누구나가 입었을 때 예쁜 사이즈라서 또 매장에서도 지금 언니들이 입어보시고 반응이 좋은 그런 후드 니트 티셔츠예요. 이 아이는 보풀이 크게 막 생기지 않는 그런 니트 소재라서 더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후드가 있는 것들은 왜 집에 아우터 라운드로 되어 있는 아우터들 언니들 하나씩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럴 때 너무 목선이 밋밋해가지고 플라티마 입기도 또 그러면 그 목선을 좀 예쁘게 하기 위해서 스카프로 또 따로 매야 되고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후드가 되어 있는 이런 니트티라서 그냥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이런 점퍼 아우터 같은데 그냥 여기 후드를 살짝 빼서 이렇게 입으시면 굉장히 또 영해 보이기도 하고 또 되게 세련된 그런 코디가 되어서 또 이렇게 후드를 빼서 이렇게 필요하신 후드를 좀 하나 구매하고 싶은 언니들한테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점퍼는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줬던 점퍼이고요. 퀼팅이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으면서 밑에 하단에도 이렇게 스트링이 이렇게 또 스트링을 정말 예쁘게 또 쭉 빼줘가지고 이게 굉장히 포인트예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진짜 어떤 아우터를 입던 또 어떤 코트를 걸쳐도 정말 다양하게 코디하기가 너무 좋은, 따뜻하면서 좋은 바지예요. 이렇게 후드 빼서 입으니까 확실히 이 라운드로 되어 있는 아우터들을 이렇게 활용하시면, 이렇게 코디하시면 되게 멋스러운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누구나가 또 요런 얇은 경량 패딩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누구나 하나 갖고 계시지만 이 아이는 정말 가벼우면서도 막 그냥 이렇게 구겨가지고 어디 여행 가고 하실 때 그냥 구석에 딱 이렇게 부피 차지하지 않아서 어디든지 들고 다니면서 간절기 때부터 해서 추울 때 안에 그냥 또 이너로 또 레이어드해서 입기가 너무 편한 그런 퀼팅된 오리털 패딩입니다. 색상은 요 아이는 베이지고요. 요렇게 예쁜 분홍 색상이 있고 블랙 색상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제가 한번 베이지 색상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이 아이는 프리 사이즈는 55, 66 언니 입으시면 되고요. 또 라지 사이즈는 77 언니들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프리 사이즈를 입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요것도 라운드로 되어 있어서 요렇게 요 까베기 니트랑 입었을 때 굉장히 멋스러운 것 같아요. 요렇게 후드를 빼서 입으니까 너무 예뻐요. 요렇게. 근데 일단 보시면 안에 소매도 요렇게 고무로 다 잡아줘서 바람이 또 안 들어가게끔 요렇게 따뜻하게 나왔고요. 보시면 오리털이에요. 오리털이고 굉장히 뭐라 그럴까 두껍게 나온 그런 경량 패딩이 아니고 정말 얄딱하게 나왔는데도 정말 알차게 되게 잘 나와서 요렇게 레이어드하기 되게 편하고 또 추운 날에 그냥 아우터 안에 그냥 기본 그냥 손쉽게 장롱에서 아우 뭔가 레이어드하고 싶은데 두꺼운 거 말고 안에 좀 가볍게 뭐 이렇게 겹겹이 입을 수 있는 옷이 없을까 할 때 그냥 부담 없이 딱 그냥 꺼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이라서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퀼팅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저는 지금 베이지 색상 프리 사이즈를 지금 입고 있어요. 자, 이렇게 블랙 청하고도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이렇게 맞춰서 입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분홍 색상 라지 사이즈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안에 입은 지금 카키 후드 니트티랑은 좀 배색이 안 맞긴 한데 감안해서 보세요. 이렇게 라지 사이즈는 좀 사이즈에 여유가 있어요. 여기 분홍 색상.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런 얇은 패딩감이면서도 그냥 손쉽게 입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색상 깔별로 있어도 가격 대비도 그렇게 제가 비싸게 올려놓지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런 것들은 그냥 깔별로 필요하신 언니들은 정말 유용하게 겨울에 또는 간절기 때는 얘 하나 툭툭 걸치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또 베이지 니트티 요렇게에다가 요렇게 또 베이지랑 배색을 맞춰서 요렇게 코디하셔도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기본 색상이지만 굉장히 세련된 그런. 그러니까 요렇게 제가 지금 소개시켜준 옷들로 다양하게 레이어드해서 코디해서 입기가 너무나도 그냥 손쉽게 내가 이런 코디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언니들도 기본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그런 옷만 소장하고 계셔도 다양하게 코디해서 아우터 안에 입기에는 너무나도 편하게 손쉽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한번 소개해 보았으니 한번 참고하시고 또 요럴 때 또 소장하시는 걸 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다양하게 레이어드하고 코디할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아우터부터 해서 안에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는 옷들을 제가 준비해서 또 예쁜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